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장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예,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칠십삼 페이지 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교독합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느냐 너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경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함께요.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아멘. 반갑습니다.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눕니다. 아, 세 친구가 돌아가면서 욥에게 계속 이제 어줍지 않은 충고를 퍼부었죠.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 줄 알았던 이 친구들의 차가운 충고는 욥에게 자꾸 상처만 더해갑니다. 아, 이제 더는 욥이 이제 친구들의 말을 듣고 싶지가 않아요. 일 절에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나도 눈 있고 귀 있어서 다 봤고 다 들었다. 너희들 하는 말 중에 내가 모르는 게 없다. 나도 다 아는 얘기를 너희들이 반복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이 절에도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느니라. 여러분, 이 말이 참 맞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제 내가 아는 것을 남도 알고 또 나 못지 않다는 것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물론 음, 나보다 이제 더 많이 아는 분들이 있기는 하죠. 근데 더 많이 알아도 그것이 어, 모든 뭐 삶의 진리에 대해서라기보다는 어떤 정보에 대해서 특별히 많이, 많이 아는 분야들이 좀 각각 좀 다른 것들은 있을 것입니다. 어, 모르는 정보 공유하는 것은 사실 필요한 일이죠. 어, 내 전공 분야를 전공하지 않은 사람에게 알려주는 것도 유익된 일입니다. 그러나 욥은 지금 정보가 필요한 게 아니고 마음의 위로가 필요한 중입니다. 실제적인 육신의 치유와 회복이 또 필요해요. 그러나 이 세 친구들은 이 두 가지에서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마음의 위로도 안 되고 육체를 회복하는 데도 도움 안 되고, 아무리 봐도 이제 이 친구들이 처음 칠 일간 욥 곁에 앉아서 그냥 같이 재에 앉아서 울어줄 때 그때가 제일 좋았다, 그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 후로 입을 열고 말하는 순간부터 매 순간 욥에게 상처를 줍니다. 욥은 이제 더 이상 답 안 나오는 친구들하고 말 섞기가 싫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해도 자꾸 똑같은 말 반복하고 똑같은 말 반복하고 답이 안 나온다 싶을 때 제일 좋은 건요, 더 이상 같이 언성 안 높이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원해서 하는 말이 삼 절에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그럽니다. 왜 이렇게 말합니까? 말이 워낙 안 통하니까요. 소통이 돼야 되는데 친구들은 굉장히 일방적으로 욥의 회개만을 요구하거든요. 그래서 욥이 아무리 자기의 결백을 얘기해도 들을 생각을 안 합니다. 오늘 우리의 화법이 좀 이렇지는 않은가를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애들에게 말할 때도 보면 우리가 인생 경험이 많다고, 야, 너 이렇게 해야 돼, 이거 공부해야 되고 이 책 봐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다 너희를 위한 거야. 당신은 이게 문제예요. 이거 고치세요. 이것만 하면 잘 될 거예요. 굉장히 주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반드시 해야 한다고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투로 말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면 듣는 입장에서는, 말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그 사람을 위한다고 하는 말인데 듣는 입장에서는 정말 그게 나를 위해서 하는 말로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서 좋은 결과가 도출이 되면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혹시나 했는데, 혹시나 먹으라 해서 먹어봤는데, 혹시나 해보라 해서 했는데 이 역효과가 나면 그 책임을 누가 질 거냐 말입니다.
정말 좋을 것 같아서 권할 일이 있다면 그야말로 내 생각에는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제 경험에는 이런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한번 해보시는 게 하고 이렇게 권하는 것으로 끝을 내야 합니다. 두 번, 세 번 계속 강요하다 보면 꼭 욥이 친구들한테 이제 진저리가 나가지고 하는 반응 같은, 정말 이제는 더 이상 말도 섞기 싫다 하는 그런 반응을 이끌어낼 뿐이에요. 욥 주위에는 온통 소통되지 않는 사람들 뿐입니다. 아내도 친구들도. 뭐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가까운 사람들이 제일 내 말을 잘 들어줄 것 같은 사람들이 우리를 이렇게 답답하게 하는 거잖아요. 오히려 제삼자는 뭐 들으나 마나 그럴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욥 주위에는 온통 이제 그런 상황이에요. 답답하고 막막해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말 통하는 이가 하나도 없을 때, 내 말 들어주는 이가 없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욥은 하나님과의 변론으로 돌파구를 찾습니다. 나 이제 하나님과 말할 거야. 하나님께만 이제 내 사정을 아뢰고 어, 왜 내게 이런 시련 주셨는지 내가 물어볼 거야. 변론할 거야. 여러분, 답답할 때, 말 통하는 이 없을 때 주님께 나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십니다. 그 옛날에 신문고라고 있었지 않습니까? 아무리 아무리 어, 자신의 사정을 얘기해도 들어주는 이가 없을 때 왕에게 뭐라도 그냥 좀 상소해가지고 직접적으로라도 내 이 원통함을 알리고 싶을 때 막 그냥 궁궐 앞에 있는 그 신문고에 와가지고 막 북을 둥둥 치고는 거기에서 이제 막 자기의 어떤 상황을 변론하고 토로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새벽기도 장소가 저는 하나님 앞에서 신문고를 치는 그런 장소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답답함들, 아무도 들어주는 이가 없는 그런 어떤 막막함들, 얘기해도 답 안 나오는 얘기들만 돌아올 때, 그때 이 새벽 제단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우리 주님께서 들으신다고 믿습니다. 하나님 거짓말 안 하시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자, 여기에서 주님께서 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주님이 다 보고 있다. 은밀한 중에 보신다 그랬잖아요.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갚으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 그랬습니다. 주 앞에서 기도하면요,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영적인 소통이. 하나님, 사람과 대화하다 답 안 나오는 답답함이 주께 토설하게 될 때에 주님이 들으시고 갚으시고 다 아시니까 거기에서 해결을 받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욥은 이제, 이제 그만 듣기 싫다. 이제 간섭 말고 잠잠 좀 해라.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십삼 절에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그럽니다. 욥이 비장한 각오로 이제 결과를 내가 스스로 책임지겠다 이렇게 공언을 합니다. 근데 죄가 드러나 죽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변론했으니까 한번 판단 받아보겠다, 그렇게 이제 말하는 거거든요. 이 다짐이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을 수 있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랬거든요. 이게 이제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께 직접 나가서 변론하는 게 이게 마치 내 살을 내가 물어뜯는 자해하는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라도, 그래서 하나님이 야, 내가 너 지금 변론하니까 내가 솔직히 있는 대로 다 말해줄게 그러면서 싹 얘기를 해가지고 죄가 백일하에 드러나고 나를 죽이게 될지라도 내가 한번 변론해보고 죽겠다. 그런 결심이 이제 지금 이 말씀으로 나타난 거예요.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네. 내가 내, 내, 내 살을 무는 행위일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한번 변론해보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손해를 볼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상소하고 내가 뭐 판단을 받아서 어, 유죄 판결이 나든 무죄 판결이 나든 한번 판단 받아보겠다. 그런 거예요. 생명을 건 소송에서 이제 욥이 이렇게까지 이제 생명을 건 소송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무죄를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경건치 않은 사람은 절대 품을 수 없는 담대함이 이 안에서 드러나고 있는 부분입니다. 만약 욥의 이제 욥의 마음이 실제로 양심에 뭔가 가책되는 게 있는데 겉으로는 하, 뭐 그래도 상대적으로 볼 때에 너희들이 짓는 죄보다 내가 덜하지 않느냐 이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이런 얘기를 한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어찌 자기를 속이는 짓을 하겠습니까? 두려운 말 아닙니까?
경건치 않은 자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시도인 거죠. 어, 순전한 삶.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나는 악을 행하지 않았다. 나는 악을 멀리하려고 내가 정말 모진 노력을 나는 기울이며 살아왔다 라고 하는 이런 이 순수한 삶이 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주더라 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대한 양심을 속이지 않고 좀 그래도 하나님, 나 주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래도 양심을 속이지 않으려고 제가 이런 어떤 손해를 보면서까지 저는 정말 이렇게 하루하루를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조금 그래도 내가 양심에 거리끼면서 그 양심을 속여가면서 하나님 앞에 서지는 않는, 좀 그래야 하나님께 구할 때 얼굴 들고 구할 것 아닙니까? 사람들과 대화할 때 소통할 수 있는 화법을 오늘 우리가 꼭 좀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방적이지 말고 소통에, 그 다음에 소통의 창구가 사람들과 막혔을 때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어서 주님과 소통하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런 하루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내가 아는 거 이미 알고 있고 또 남들이 또 아는 것도 내가 아는 건데, 하나님, 새로운 정보로 서로 교류하는 거 말고도 하나님, 우리가 너무 많은 일에 있어서 충고하고 함부로 이게 제일 좋다, 저게 제일 좋다, 이거 해라 그러면서 좀 이렇게 너무나 일방적으로 대화를 풀어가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혹시 내게 그런 일방적인 태도가 있지는 않은지를 좀 돌아보면서 하나님이여, 겸손하게 권고하고 권면하는 그런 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로 소통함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나 살다가 정말 소통함이 없는 답답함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정말 주 앞에 기도함으로 마음의 시원함을 얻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은밀한 중에 보실 뿐 아니라 모든 것을 갚으시고 또 심지어 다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주님, 주님 앞에 토로할 때에 마음의 위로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삶의 구체적인 변화와 회복 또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삼성의 성도들이 그런 하루를 살아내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음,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 치유하여 주시고, 또 수능시험을 본 우리 학생들 마지막까지 결과를 볼 때까지 겸손하게 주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날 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주일 예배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 성도가 주일 성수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도록, 또 예배 섬기는 모든 봉사자들 즐거이 헌신하는 주일이 되도록, 이번 주일 특별히 추수감사, 특별, 아, 특별히 이제 감사 찬양제를 드리는 주일인데 잘 공교하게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지고 우리의 감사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주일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매주 새가족들 계속 보내어 주시어서 또 그들을 잘 양육해서 하나님 백성 삼도록, 제자 삼도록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제자를 양육해 나가는 재생산의 교회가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시험친 수험생들, 그리고 취업준비생들, 군복무와 타지에 있는 자녀들 강건하도록 미취학 아동들과 영아들에게 지혜를 주시도록, 결혼 정년기에 있는 청년들에게 믿음의 배우자 주시고, 어, 결혼 후에 아직 태문이 열리지 않은 가정들 활짝 열어주셔서 믿음의 자녀들을 또 출산하는 그런 귀한 복이 있도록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말씀 위해서 생각하시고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를 드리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아버지.